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인도 지역의 역사 세 번째 편인 근대에 가장 부유했던 지역인 서벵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벵골은 인도 동부에 위치한 인구 일억 명이 사는 주로 주도는 콜카타입니다. 동쪽으로는 방글라데시, 북쪽으로는 부탄, 네팔과 접하고 있으며 서벵골 지역이 힌디어로 닭의 목이라 불리며 폭 이십 킬로미터인 이곳이 인도 지정학에도 가장 중요한 요충지에 속합니다. 원래 방글라데시와 함께 벵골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으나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 십오일 인도 분단으로 종교에 따라 벵골이 동서로 나뉘면서 서쪽을 서벵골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벵골 일대는 풍부한 강과 비옥한 충적토 덕분에 일찍부터 농경과 취락이 발달했고 생산과 유통의 거점으로 기능했습니다. 기원전 칠 세기경에는 마가다왕국이 세워졌고 기원전 사백 년경 현 방글라데시와 함께 방가왕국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후 팔라왕조 시기에는 불교가 후원되며 학문과 예술이 번성했으나 힌두교도인 세나왕조에 의해 팔라왕조가 몰락했습니다. 팔라 가문은 귀족으로 인정됐으나 힌두교도로 개정당했으며 불교의 유산은 불교의 한 분파인 티베트 불교로 계승되었습니다. 십삼 세기 이후에는 이슬람 세력인 델리술탄국이 등장했고 십사에서 십육 세기 델리술탄국이 붕괴하며 술탄국들이 독립했고 그중 벵골 일대에 벵골술탄국이 탄생했습니다. 벵골술탄국은 오늘날 방글라데시가 이슬람국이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십육 세기 후반 신흥국인 무굴제국의 초대 황제 바부르가 벵골술탄국 일부를 합병했고 삼 대 황제 악바르는 벵골술탄국을 아예 정복하기 위해 대대적인 공세를 펼쳤습니다. 천오백칠십육 년엔 라지마할전투로 벵골술탄국의 세력을 아예 일소하면서 벵골 지방에 벵골수바라는 행정구역을 설치했습니다. 무굴제국은 토착 가문을 억누르기 위해 다카를 벵골의 중심으로 삼고 수도 역할을 하게 했고 무굴제국 황제가 황족을 총독으로 임명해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천칠백 년대에 이르러 무굴제국의 국력이 급속도로 악화되자 인도에서 제일 부유했던 벵골 지방은 영국과 프랑스 등 외세 열강들의 침략지로 전락했습니다. 이십팔 대 총독 이브라힘칸 이 세는 서구 열강의 압박을 받아 영국, 프랑스 상인들에게 벵골 내 무역을 허가했고 마지막 총독인 아짐우스샨 왕자는 대영제국의 윌리엄요새, 프랑스의 올리언스요새, 네덜란드의 동인도회사 요새 등 유럽 열강들이 벵골 각지에 군사요새까지 짓는 것을 허락하기에 이릅니다. 이후 천칠백오십칠 년 벵골 지방의 패권을 둘러싸고 영국군과 프랑스 벵골 연합군이 맞붙은 플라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플라시 전투의 배경으로는 천칠백오십육 년에 벵골의 나와브로 부임한 시라지 웃다울라가 영국인들이 자신의 입지를 위협한다 여기고 몰아내려 했습니다. 시라지는 영국 동인도회사의 윌리엄요새 확장 작업을 중지하고 수비대를 철수시키라고 요구했으나 영국 동인도회사는 이를 무시했고 시라지는 윌리엄 요새를 점령해 영국군을 가둬 죽였습니다. 이에 격분한 대영제국은 로버트 클라이브 중령이 이끄는 군대를 파견해 윌리엄 요새를 탈환하게 했고 양측은 플라시에서 격돌하여 대영제국이 승리했습니다. 플라시 전투 이후 벵골의 실권은 영국 동인도회사로 넘어갔고 벵골은 식민 통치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후 천팔백오십팔 년 인도제국이 건국된 뒤에는 천구백십이 년까지 콜카타가 인도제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는 대영제국이 힌두교도와 이슬람교도를 분열시킬 목적으로 벵골 분할령을 실시해 동벵골과 서벵골로 나누어지면서 인도인들의 거센 반발로 격렬한 정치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분할 반대 운동은 대중의 동원과 경제 보이콧을 결합하며 민족운동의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십이 년 인도 제국의 수도가 델리로 이전되었지만 벵골은 학생, 지식인 운동의 중심지로 남아 독립운동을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엔 콜카타의 브라만 가문 출신인 노벨문학상 수상자 타고르가 일본 제국에 왔을 때 동아일보 기자가 조선의 방문을 요청하자 응하지 못함을 미안하게 여겨 동아일보 기자에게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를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엔 인도 독립과 함께 벵골은 종교 경계에 따라 분단되었고 서부는 인도령 서벵골주, 동부는 동파키스탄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규모 난민 유입은 주거, 고용, 식량 문제를 야기했고 서벵골의 사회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는 서벵골에서 인도공산당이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는 대중운동을 주도하며 사회 하층을 중심으로 점차 지지를 얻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엔 서벵골에서 인도공산당은 처음으로 연립정부에 참여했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나아가 인도공산당을 중심으로 집권에 성공했습니다. 천구백구십에서 이천 년대에 들어 인도공산당 정부는 경제개혁 과정에서 수반되는 충돌을 해결하는데 과거처럼 정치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관료적인 태도로 일관하다 민중의 지지를 크게 잃어버렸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서벵골주에서 타타 자동차의 자동차 공장 부지를 위해 지역 주민들의 토지를 수용하는 건으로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타타 자동차와 인도공산당 정부는 자동차 산업을 개발하려 했지만 지역 주민들과 충분한 합의가 없어 주로 농민이었던 지역 주민들의 엄청난 반대운동에 부딪혔습니다.
이때 농민들을 지원하며 반대운동에 동참했던 것이 당시 야당이던 전인도 트리나물 회의였습니다. 전인도 트리나물 회의는 농지보호를 내세우며 인도공산당을 지지했던 진보 지식인들과 환경운동가들의 지지도 이끌어냈습니다. 결국 이천팔 년 타타 자동차는 이미 시작된 공장 건설을 포기하고 서벵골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농지를 산업시설로 전환하는 문제를 둘러싸고 벌어진 이 사건은 인도공산당 정부에 대한 누적된 불만이 폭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구 년 전인도 트리나물 회의는 총선에서 인도공산당을 꺾었고 뒤이어 이천십일 년 주회의 선거에서마저 이기며 서벵골주의 여당이 되어 현재까지 서벵골의 정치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도 지역의 역사 세 번째 편인 근대에 가장 부유했던 지역 서벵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인도 서벵골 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편은 스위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